강성현 지가 넣긴 하지.
맞아.
상대 영삼. 지금 몇 살이에요? 자녀분?
이십, 이십 개월? 이십, 이십 개월.
이십 개월? 오. 아, 좋다.
저만.
아, 너무, 너무, 너무 풀이다.
어, 이분도 살이 많이 찌셨어. 원래 이렇게 안 찌셨던 거.
저분이요?
아니, 지금, 지금. 어.
저분 잘하셨어요?
<clears throat> 아니, 저분도 기본기 탄탄해갖고 수비도 잘하고.
음, 음.
근데 살이 많이 찌셨어. 저 정도 아니면.
와. 다들 그렇게 아저씨가 되는 거죠. <laughs> 아이고, 저 강성.
많이 하시지, 혼자.
오케이. 아, 좋아. 좋아. 아, 잘 보기는.
오히려 좋아?
오, 오히려? 보여주시나?
앞으로 치지.
아. 아, 오케이, 좋았다.
안 좋아.
아이고. 아깝다.
아, 잘 잡았다.
우와, 다행이다.
개판이구만.
<laughs> 저희, 저희 나오니까 잘 안 되네.
이쪽도 안 되네.
<laughs> 그러게요.
아커가 힘들긴 해.
네. 아, 먹히지만 않았으면 좋겠다. 어렵다, 중원 나오기.
됐다.
가운데로 뛰어봐, 중원. 아.
가랑이만 넣어.
오, 어? 들었어, 들었어. 레프리 들었어. 들었잖아.
<laughs> 됐어!
와, 진짜 이거.
Referee, referee 말 들어! Referee 말 들어!
아, 뭐야, 저 사람?
Referee 말 들어!
미친 거 아니야, 쟤? 와, <laughs> 진짜 미쳤다.
Referee 말.